레알에서의 첫 시즌 열아홉 골을 몰아치며 챔스와 리그까지 더블을 달성했고 이번 시즌 스무 경기 일곱 골을 기록 중인 레알 중원의 핵심 주드 벨링엄. 일 대장이던 이십사 토츠를 가볍게 제압하며 압도적인 스탯으로 등장했고 속가나 골결은 물론이고 특히 중거리 쪽이 상당히 좋아지면서 특성과 커브 정도만 제외하면 완벽한 육각형으로 등장한 삼십이 조에 육박하는 이십오 토티 벨링엄. 과연 성능은 어떨까? 백팔십육의 좋은 신장과 보통 체형을 장착한 벨링엄. 드리블이나 민벨도 겨자맛은 가볍게 찍어주는 스탯답게 키보드의 조작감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고 체격이 있는 편이라 묵직함과 무게감은 살짝 느껴지긴 했지만 볼터치도 그렇고 피지컬 대비 드리블 체감은 의외로 상당히 쓸만했던 벨링엄. 그리고 이번 시즌으로 토츠보다 속가 쪽도 눈에 띄게 좋아진 만큼 공간 보고 한번 달려본 상황에서 속도감도 꽤나 빠릿했던 모습과 확실히 스피드하고 민첩한 유형과는 거리가 좀 있는 편이지만 퍼터로 치고 나가는 돌파력도 나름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준 벨링엄. 그만큼 체격도 좋고 몸싸움이나 밸런스까지 유의미한 스탯차를 보여주는 만큼 일 대일로 맞붙는 상황에서 등딱으로 한 번씩 버텨주는 모습이나 어깨 집어넣고 묵직하게 비벼대는 경합 과정도 생각보다 좋았고
쭈빼기.
압도적으로 이겨주는 미친 피지컬까지는 아니라도 인게임에서 몸 자체가 쉽게 밀리는 느낌은 크게 없었던 벨링엄. 특히 쓰면서도 유독 인상 깊었던 부분인 공중볼의 높이 싸움과 헤더의 타점도 그렇고 뚝배기의 득점력이 상당히 좋았던 벨링엄.
쭈빼기.
그리고 역습 상황에서도 공간으로 가볍게 열어주는 스루 패스는 물론이고 페마 같은 특성이 없긴 하지만 찔러주는 전진 패스의 정확도도 꽤나 느낌이 있었던 벨링엄. 확실히 수비력까지 보강된 육각형의 스탯을 보여주는 만큼 개인적으로는 투중미의 한 자리나 공미에서의 활약상이 가장 만족스러웠고 이번 시즌으로 벨링엄의 딱 하나 아쉽던 중거리와 슛파워까지 보강되면서 박스 근처에서 니어각으로 때려주는 요런 뒤 슈팅도 아주 맛돌이었고 슈팅할 때마다 확실히 묵직함이 느껴졌던 이십오 토티 벨링엄. 그리고 뒤슈팅에 더해 박스 안 감아차기도 준수하게 넣어주긴 했지만 한두 번씩 빗나갈 때가 있긴 했던 감아차기의 궤적이나 좋은 각에서의 마무리 한 틱이 살짝 아쉬울 때가 있긴 했고 스탯 자체는 원체 살벌한 선수답게 대체로 깔끔했던 결정력과 벨링엄의 매번 아쉽던 중거리 능력까지 완벽하게 보강되며 각 보이면 일단 때려봐도 될 만큼 슈팅 쪽의 퍼포먼스까지 아주 만족스러웠던 시즌 이십오 토티 주드 벨링엄. 터치로도 아쉽던 중거리와 전체적인 스탯 상승으로 등장한 이십오 토티 벨링엄. 살짝 무게감이 있긴 해도 체형 대비 상당히 좋았던 체감과 속도감도 나쁘지 않았고 높이에서의 이점과 경합은 물론이고 연계도 딱히 부족한 느낌은 없었던 모습. 감아차기의 궤적이 간간히 아쉬울 때가 있긴 해도 뒷슈팅의 퍼포먼스가 꽤나 묵직했던 만큼 삼십 조대에 육박하는 가격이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만큼 기존 시즌보다도 성능 자체는 월등하게 좋았던 시즌 이십오 토티 주드 벨링엄.